안녕하세요. 오늘 한국사 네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선생님하고 수업 방식이 좀 적응되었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선생님이 교과서 내용을 설명하는 영상 화면 수업과 함께 여러분들한테 동시에 학습지도 제공하겠습니다. 학습지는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수업을 끝난 다음에 한번 교과서 내용을 천천히 읽어보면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하고 수업할 내용은 교과서 22페이지에 보면 고대 사회의 종교와 사상이라는 단원을 배우겠습니다. 22페이지에 이어서 23페이지를 보면 하늘을 숭배하며 국가가 성장하다. 여기에서 우리 청동기 시기 유물을 볼 수 있는데, 청동기 시기 여기 보이는 여기 새 두 마리가 앉아있는 모습 보이죠? 나뭇가지에 새 두 마리가 앉아있는 이것은 솟대와 관련이 있다 하는데, 솟대라 하는 것은 선생님이 지난 시간 이야기를 해줬을 겁니다. 삼한사회의 재정분리 사회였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천군이 다스리는 곳에 바로 이 솟대가 솟아 있었습니다. 이것이 왜 있었는지 오늘 수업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고대에도 종교가 있었겠죠. 선사시대 원시신앙의 등장에서 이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신석기 시대는 사람들이 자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자연현상이나 특정 동물, 영혼 등을 숭배하면서 애니미즘, 토테미즘, 샤머니즘 등의 원시신앙이 등장하였다 나옵니다. 신석기 시대 때 벌써 이런 원시신앙이 등장했다고 나오는데, 일단 여러분들 애니미즘은 자연현상이나 자연물을 숭배하는 원시신앙입니다. 특정 자연물을 숭배하는. 토테미즘은 우리 단군 신화에서도 좀 살펴볼 수 있죠. 특정 동식물 등을 숭배하는 원시신앙, 토테미즘죠. 그리고 샤머니즘은 오늘날 현대사회까지 있습니다. 샤머니즘은 주술사인 샤먼이 일단은 주술을 외우면서 점괘를 치는 등, 오늘날 또 여러분들 점괘를 보러 점을 보러 가는 등 그런 행위들은 전부 샤머니즘적인 원시신앙과 좀 관련이 있다고 보면 되겠죠. 신석기 시대 때 벌써 이러한 신앙들이 등장해 있으며, 그리고 청동기 시대 가면서 청동기 시대에 국가가 이제 등장하게 되죠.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고조선이라는 국가도 등장했는데, 그런데 이런 청동기 시대 때부터는 이 과정에서 천신신앙과 선민사상이 등장하였다 나옵니다.
천신신앙은 오른쪽에 설명되어 있죠. 하늘 자체를 신격하거나 하늘에 있는 초인적인 신을 믿는 신앙. 그리고 선민사상은 신이 특정한 민족 혹은 사람들을 선택하였다는 사상. 선민사상은 한마디로 좀 우월한 집단, 선진 집단을 나타내는데 좀 쓰이는 신앙이기도 합니다. 천신신앙하고 선민사상은 우리나라 고조선 건국 이야기에도 다 담겨 있는데, 먼저 고조선 건국 이야기에 담겨 있는 의미를 선생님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역사 다가가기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옛날 한인과 그의 아들 한웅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한인과 그의 아들 한웅이 있었는데, 근데 한인은 바로 하느님을 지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웅이 하늘의 자손이라는 것을 지칭하고 있죠. 그리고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만함으로 한웅은 무리 3천을 이끌고 태백산 꼭대기에 있는 신단수 아래에 그냥 자기 혼자 내려온 것이 아니죠. 풍백, 우사, 운사, 그러니까 풍, 바람, 우, 비조, 비, 운, 구름, 이거는 전부 다 농사와 관련이 있는 신들을 같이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선진 집단이 같이 내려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네요. 그리고 그때 곰과 호랑이가 한웅에게 사람이 되기를 빌었다 했는데, 여기서 실제 곰과 호랑이는 곰을 믿는 부족, 호랑이를 믿는 부족, 토테미즘적인 하위 집단을 지칭하는 거겠죠. 그 중에서 선진 집단인 한웅의 집단한테 선택받은 집단은 바로 호랑이가 아닌 한웅 집단이었겠습니다. 그래서 한인의 아들 한웅과 결혼해서 웅녀가 결혼해서 낳은 아기가 바로 단군왕검. 단군왕검이란 단군 제사장, 왕검, 정치적 지배자, 재정일치 사이라 하는 것을 알 수 있다겠죠. 여기서 우리가 보면 단군의 건국 이야기에서 선생님이 이야기했다시피 홍익 인간은 건국 이념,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 그거고, 지배계급은 자신의 하늘과 연결시켰다 우월성을 드러내고 있죠. 한인의 아들 한웅이라 지칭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웅 부족이 곰 토템 부족과 토테미즘을 신봉하는 좀 하위 집단과 결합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풍백, 우사, 운사, 농사와 직결되는 선진 집단이 내려왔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 다음 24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천 행사와 건국 이야기 속 천신신앙. 제천 행사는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 제천 행사는 그 시기 때 뭐 부여, 고구려, 동해, 삼한 등 여러 나라에서 제천 행사가 있었는데 축제라고 여기면 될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음주 가무를 즐기면서 여러 제천 행사들이 있는데 제천 행사 선생님이 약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외워두면 공부하기에 좀 편한 내용들입니다. 우리 앞에서 고대 국가의 시작에서 맨 위에 부여라는 나라가 있었죠. 부여에는 영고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습니다. 부여 아래 고구려라는 나라에는 동명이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부여 고구려 아래 다음에 옥저가 있었죠. 그런데 옥저를 건너뛰고 동해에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 제천 행사는 여러분들이 앞글자를 따서 영동무라고 지칭하면서 좀 외워두면 될 겁니다. 나라는 부여, 고구려, 옥저를 건너뛰고 동해의 무천. 그래서 영동무라고 외워두면 여러분들 앞으로 시험 문제에서 제천 행사로 여러분들 현혹시키는 문제가 나오는데 부여, 고구려, 동해의 제천 행사 정도는 머릿속에 이어두면 앞으로 시험 문제를 푸는데 상당히 용이할 겁니다. 삼한에서도, 남쪽의 삼한에서도 계절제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습니다. 삼한에는 5월달, 10월달에 5월, 10월달에 여는 계절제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는데 요 제천 행사의 내용들은 여러분들 좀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여기서 제천 행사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내용 나오죠. 부여에서는 영고, 그 다음에 고구려에서는 동명, 하늘에 한마디로 제사를 지내는 거죠. 한 해 수확을 끝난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서 뭐 각 나라들은 그 건국 시조와 관련된 이야기는 우리나라 하늘과 관련 있는 일종의 천신신앙과 연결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겁니다. 천신신앙. 여기서 선생님이 바로 생각을 키우자 내용을 통해서 앞에서 앞쪽에 나와있죠. 하늘 자체를 신격화하거나 하늘에 있는 초인적인 신을 믿는 신앙. 이것이 천신신앙인데 부여, 고구려, 백제의 건국 이야기 속에서도 이런 천신신앙이 등장하고 있네요. 이 내용 선생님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여의 건국 이야기. 부여의 건국 이야기에서는 자, 여기 자료 1번은 뭐 탕리국왕 시녀가 임신을 하였다. 시녀가 말하기를 크기가 달걀만한 기운이 있었는데 하늘로부터 저에게 내려와, 여기서부터 하늘로부터 저에게 내려와 임신을 하였습니다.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낳은 아이가 동명이다 하였죠. 부여의 건국시조 동명의 건국 이야기.
자료 2에서도 하늘과 연결된 고구려의 건국 이야기에도 유화를 궁실에 가두었다. 햇빛이 그녀를 비추고 몸을 움직여 피하여도 햇살이 따라 비추었다. 이로 인해 임신해서 알을 낳았는데, 여기서도 역시 자료 1과 자료 2에서 공통점은 어떤 점을 찾을 수 있냐 하면, 여성이 일단은 하늘로부터 신기한 기운을 받아 건국 시조를 낳았다는 점, 그리고 밑에 내용들을 읽어보면 이 건국 시조가 핍박을 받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나라를 세우는 점이 일단은 부여와 고구려의 건국 이야기가 아주 비슷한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점에서. 그 다음에 백제의 건국 이야기는 동명의 후손에 구태가 있으니, 일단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점은 앞에서 부여의 건국 시조가 바로 동명이지 않습니까? 동명은 벌써 하늘의 자손으로 알리고 있는데, 역시 백제의 건국 이야기에서 먼저 부여의 건국 시조 동명 이야기가 나오는 점을 봐서 역시 천신신앙을 적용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부여와 고구려 백제의 건국시조가 천신의 자손이라 하는 점을 내세워서 지배자의 권위를 옹립하고 있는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부여, 고구려, 백제의 이 건국 이야기 속에서는 천신신앙이 들어있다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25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25페이지. 25페이지에 넘어가 보면, 자, 천손의식과 독자적 천하관의 형성. 앞에서 봤다시피 삼국은 천신신앙에 기초하여 건국의 정당성을 밝히고 왕권 강화와 왕실의 안정을 꾀하였죠. 그래서 뭐 왕실은 시조를 모시는 사당을 세우고 왕이 직접 제사를 지냄으로써 왕이 속한 집단이 연맹을 구성하는 다른 집단보다 우월함을 내세웠다 하네요. 고구려를 비롯해서 졸본의 시조인 추모왕, 바로 주몽 이야기죠. 사당 세웠고, 백제는 온조왕 때부터 부여의 시조인 동명왕을 모시는, 백제 건국 이야기에서 먼저 동명왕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봐서 역시 천신신앙을 받아들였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죠. 신라도 시조인 박혁거세도 역시 알에서 깨어났다. 전부 다 뭐 알에서 깨어나서 신성한 기운을 받고 건국 시조가 나왔다 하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다고 아까도 선생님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한 가운데 왕실의 정통성을 확립하였다고 하네요. 5세기경에 건립된 고구려 광개토 대왕릉비에는 추모왕의 건국 이야기, 추모왕은 주몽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광개토 대왕이 온 세상에 권위를 떨쳤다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권위를 이 내용에서 대왕, 태왕 등을 불렸고 독자적인 연호를 썼다 하네요. 독자적인 연호. 이 시기 영락이라 하는, 여러분들 연호가 뭐냐 하면 임금이 즉위한 해에 붙이던, 임금이 그 해 즉위하던 해에 붙이던 본인만의 칭호를 연호라고 합니다. 보통 중국의 황제들이 이 연호를 쓰는데 이 광개토 대왕 시기 때는 독자적인 영락이라 하는 독자적인 연호를 썼다 하는 것은 고구려의 독자적인 천하관을 이때까지만 해도 중국의 4대를 취하지 않고 고구려도 독자적인 자주성을 지닌 천하관을 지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광개토 대왕릉비 실제 사람의 모습과 비교해서 요 정도 크기로 보면 되겠네요. 고구려의 독자적인 천하관을 선생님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구려의 독자적인 천하관. 시조 추모왕이 나라를 세웠는데 추모왕 주몽 이야기죠. 17세손에 이르러 국광상 광개토 경 평안 호태왕, 광개토 대왕을 지칭하는 칭호입니다. 그리고 영락대왕, 독자적인 영락이라고 하는 것은 광개토 대왕릉 시기에 독자적인 천하관을 나타내는 연호라 했죠. 대왕의 은혜로운 혜택이 하늘까지 미쳤고 용맹함과 위엄이 사방의 바다를 떨쳤다. 나쁜 무리를 없애니 백성이 각기 생업에 힘쓰고 편하게 살게 되었다. 백장과 신라는 예로부터 고구려, 여기서 백제하고 신라를 고구려의 속국으로 표현하고 있네요. 조공을 바쳤다고 이런, 그러니까 이때 광개토 대왕 시기 때 백제하고 신라를 아래로 여기고 있었는 천하관이 보이네요. 그리고 신라왕이 사신을 보내어 아래기를 외인이 그 국경에 가득 차 성지를 부수고 노객을 외의 백성으로 삼으려 하니 이에 왕께 기여하여 구원을 요청합니다. 이 구절은 어떤 구절이냐 하면 신라의 왕, 이때 내물왕 때입니다. 내물왕 때 신라에 쳐들어온 왜구를 무찔러 달라고 광개토 대왕한테 구원을 요청한 구절입니다. 이때 광개토 대왕의 군대가 실제 보병과 기병 도합 5만 명을 보내 신라를 구원하게 했다. 실제 광개토 대왕릉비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4세기 후반 내물왕 때 신라에 쳐들어온 왜구를 광개토 대왕의 군대가 무찔러 줬으며 그때 그 시기 때 광개토 대왕의 군대에 의해서 전기 가야 연맹을 이끌던 금관가야가 크게 쇠퇴하게 되었다 한 내용을 앞에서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하백의 손자이며 일월의 아들인 추모성왕이 북부에서 나서니, 역시 부여 주몽이 북부에서 내려와서 이 고려의 가장 성스러움을 천하사방에 알지니 국강상 태호 태성왕 광개토 대왕이죠. 조부와의 인연으로 노경 모두로의 은혜를 베푸시어 영북 부여 수사 파견하니. 그래서 여기서도 역시 추모성왕, 하늘의 기운을 받았던 주몽의 피를 이어받았던 광개토 대왕이 천하를 편안하게 다스린다 하는 천손의식을 바탕으로 스스로를 천하의 중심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이번 단원에서 눈여겨봐둬야 될 내용이 고대 국가가 왕권의 강화와 통치의 안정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천신신앙이 중요한 역할을 하였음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사료를 설명할 때 이 사료를 해독하는 내용 속에는 바로 이 고구려 시조인 추모왕이 천신의 후손, 천신의 후손이라 하는 것은 하늘의 자손이라 하는 뜻이죠. 그리고 그 혈통을 광개토 대왕이 이어받았다. 광개토 대왕을 호태성왕, 태왕, 영락대왕 여러 개 독자적인 천하관을 나타내는 칭호가 따로 있었죠. 그리고 고구려와 신라의 관계를 상하관계, 한마디로 신라하고 백제는 고구려한테 조공을 바치는 하위 국가로 일단은 생각하고 있는 고구려의 5세기 전성기 시기 고구려의 독자적인 천하관을 나타내는 내용을 선생님하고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 선생님하고 살펴봤던 내용들, 앞에 봤던 각국에서 시작됐던 제천 행사와 건국 이야기 속 천신신앙, 여기서 부여의 건국 이야기, 그 다음에 고구려의 건국 이야기 공통점은 여기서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죠. 공통점이 전부 하늘과 연결된 건국 시조를 낳았다. 여자들이 하늘과 연결된 건국 시조를 낳았다. 그리고 이 건국 시조들은 핍박을 받아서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나라를 세웠는데 동명이가 세운 나라가 바로 부여이고 주몽이 세운 나라가 바로 고구려이다. 그리고 백제의 건국 이야기에서 동명의 후손의 구태가 동명, 부여의 후손임을 지칭하고 있다 하는 것을 봐서 역시 백제의 건국 이야기도 천신신앙과 연결되어 있다 하는 점을 여러분들은 기억해 두면 될 겁니다. 그리고 각 나라의 제천 행사, 부여의 영고, 고구려의 동맹, 그리고 고구려 아래 옥저 건너뛰고 그 다음에 동해의 무천, 영동무 각국의 제천 행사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수업 방식은 선생님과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수업 시간대 한 내용을 바로 여러분들한테 학습지로 제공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들 지금 힘든 시기 때 특별히 과제는 제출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지금 교과서 내용을 비롯해서 학습지 내용, 학습지의 탐구 활동 내용 잘 봐두면 여러분들 실제 개학하고 나서 실제 학교 시험 칠 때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선생님이 미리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우리 삼국의 불교와 도교, 풍수지리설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